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동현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그 갑목을 기준으로 잘 맞는 사람과 안 맞는 사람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갑경충, 그 다음에 을경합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사주 용어적인 얘기고요. 실제로 성격으로 좀 해석을 해 볼게요. 자, 내가 일단 갑목이라는 사람을 먼저 설명을 해야 되는데, 갑목은 우직하고 진중합니다. 한번 무엇인가를 결정했을 때 깊게 생각하고 오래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대신에 한번 결정하면 가다가 다른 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한번 결정하면 끝을 봐야 돼요. 이게 아니라고 생각해도 끝을 보는 사람이 갑목이라는 사람의 성격이죠. 그럼 이 사람하고 안 맞는 사람은 바로 경금이에요. 그래서 갑경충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경금은 어떤 성격이냐? 경금은 명확한 성격입니다. 자, 그런데 이 경금은 좀 빨라요. 순발력과 추진력이 빠릅니다. 무엇인가 결정했을 때 깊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요. 감각적으로 생각하는 게 경금이에요. 자, 고집이 센 것 같지만 인정할 건 또 쉽게 인정하는 게 경금의 성향입니다. 그러다 보니 갑목과 경금은 완전히 달라요. 자, 일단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속도, 갑목은 느리고 경금은 빠르죠. 대신에 한번 선택을 하면 갑목은 변하지 않고 경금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어요. 인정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 둘이 만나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갑목 입장에서 경금은 너무 가벼워요. 무엇인가 결정을 너무 빨리 해서 너무 가볍게 결정한다고 봐요. 왜? 갑목은 무엇인가를 천천히 결정하는 사람이니까. 그럼 경금 입장에서 볼게요. 경금은 갑목이 너무 답답해요. 왜? 결정을 쉽게 쉽게 하질 못해요. 함흥차사예요. 뭔 결정만 하라고 그러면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경금 입장에서 보는 갑목은 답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갑목은 한번 결정하면 끝을 보죠. 좋든 나쁘든 옳든 그르든 상관없어요. 결정하면 끝이에요. 경금은 반대예요. 결정했다고 해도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인정할 건 깨끗이 인정하고 털어버려요. 근데 갑목은 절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갑목과 경금은 잘 안 맞습니다. 성격적으로. 서로를 잘 이해하기 힘들어요. 자, 그러면 이런 갑목이 기토와는 잘 맞거든요. 갑기합토라고 해서 왜 기토랑은 잘 맞을까? 그럼 기토가 어떤 사람이냐? 기토도 진중한 사람이에요. 왜? 땅속이기 때문에 자기 표현을 잘 하지 않으면서 무엇인가 결정하면 결정한 대로 가요. 그게 기토예요. 그래서 갑목하고 되게 많이 닮아 있는 사람이에요. 물론 갑목만큼 고집스럽지는 않아요. 그러나 기토도 고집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똑같이 무엇인가를 판단하는데 똑같이 시간이 걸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서로가 충분히 시간을 둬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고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무엇인가를 맞춰보는 것이 돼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맞아요. 물론 갑목과 기토도 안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고집세기 때문에 안 맞으면 안 맞거든요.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갑목과 기토가 무엇인가 일이 일어났을 때 고민하고 결정하면 무엇인가를 하는 성향이 비슷해요. 그래서 갑기는 합토입니다. 그래서 중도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갑목과 기토는 잘 맞고 갑목과 경금은 안 맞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또 하나로 추가로 볼 수 있는 게 갑목과 갑목입니다. 똑같이 갑목끼리 만나면 어떨까? 어우, 장난 아니죠. <laughs> 갑목 자체가 워낙 고집이 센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고집 센 두 명이 만나니까 절대 서로에게 굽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갑목과 갑목이 만나면요, 상관을 안 하면 안 하는데 한 번 부딪히면요, 둘 다 타협 안 해요. 그래서 갑목과 갑목은 친구로서는 정말 좋은 사람들입니다. 왜냐면 인정해버리니까. 근데 부부로 만나면 조금 안 좋아요. 왜? 부부는 타협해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 타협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동업을 하는 것도 좀 안 맞아요. 왜? 동업을 하려면 누가 누군가를 맞춰줘야 되는데 둘 다 안 맞출 거거든요. 그래서 친구로는 괜찮지만 나머지로는 갑목과 갑목이 만나면 좀 머리 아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갑목을 기준으로 경금, 그 다음에 기토, 또 갑목과의 관계가 좀 이해가 가셨나요? 그래서 성격을 알면 아, 이들이 왜 맞고 이들은 또 왜 안 맞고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거죠. 이미 제 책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인데요. 아무도 제 책을 주목하지 않아서 <laughs> 제가 이제 방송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 책 많이들 봐주시고요. 갑목부터 시작했으니까요. 한번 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